율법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율법의 지배를 받는 것을 말하죠. 이것은 또한 다른 말로 율법에 매여 있다라는 말로도 표현을 했는데, 우리는 지금 율법에 매여 있거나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 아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아래에 있죠. 다시 말해 은혜 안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다 지켜 행하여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 예수 십자가의 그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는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율법에 의해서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 사랑으로 말미암아 또 그 은혜와 사랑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도 됐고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마엘과 이삭의 탄생 그리고 그의 후손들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하시죠. 그 언약이 바로 창세기 12장부터 시작되는 언약인데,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과 부르심, 그 후에 구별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별이라고 하는 것은 언약의 백성과 그렇지 못한 것에 대한 구별을 하시는 것이죠. 그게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부터가 구별이었고, 그 후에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거라 해서 그가 살아왔던 어떤 삶의 이 혈통적 또는 어떤 인본주의적 이러한 삶의 자리를 보통 떠나라고 말씀한 거라 그랬잖아요. 그 떠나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후손의 번성을 약속을 하셨지만, 후손의 번성은커녕 자식을 낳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렀지 않았습니까? 그때 창세기 15장에 보면 오늘 말씀 가운데도 보면 30절에서 그 말씀을 인용을 했는데, 이스마엘을 낳기도 전이었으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재차 창세기 15장의 언약을 재확인해 주시잖아요. 아들의 자녀가 번성할 것에 대한 약속. 그때 아브라함이 그걸 믿지 못하고 이제 자기의 종이었던 엘리에셀로 족하다라고 하실 때에 아니다, 번성케 해주실 것이다 약속을 했지만, 그 후로도 아이를 낳지 못하는 상황이 이어지자 하갈이라고 하는 여종을 통하여 아이를 낳게 된 것이 이스마엘이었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후에 이스마엘을 낳은 후에 이삭을 낳게 되었고, 그 이삭을 낳게 되었을 때 이스마엘과 이삭이 다투죠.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히잖아요. 사라가 그것을 보고 마음에 싫어서 아브라함에게 그 이스마엘을 내쫓으라고 말을 할 때 아브라함은 그 말이 마음에 부담이 되어서 심히 근심을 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창세기 21장에서 말씀한 게 그 30절에 인용된 말씀이거든요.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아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근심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지 않습니까? 네 아내 사라의 말을 들어라. 그 사라에게서 난 자라야 언약의 씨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스마엘을 내쫓게 하셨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것이 이삭과 이스마엘을 구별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구별하시는 그 구별의 의미 속엔 뭐가 되느냐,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 표현된 것처럼 이스마엘은 육체를 따라 낳고 그 다음에 이삭은 약속으로 말미암아 낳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육체로 말미암아 낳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믿음으로 기다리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약속의 성취로 말미암아 낳은 아들이 이삭인데, 그게 약속으로 말미암았고 그게 약속의 아들이고 자식이고, 이스마엘은 육체의 자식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태의 문을 열어 자식을 안 주시니까 그 약속을 의심한 연고로 이스마엘을 낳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육체로 낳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어제 아침에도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우리는 육에 속한 사람이 될 것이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될 것이냐 라고 말할 때, 하나님께 속한 때 말하는 말씀은 하나님을 믿고 그 약속을 믿고 사는 사람이고, 육체로 속하여 세상에 속하여 산다는 것은 내 육신의 욕심을 따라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았습니까? 그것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살았음에 대한 믿음에 대한 기록들이 로마서에도 있고 히브리서에도 있죠. 근데 그러나 그 과정 속에 그 믿음의 조상이라고까지 불려지는 아브라함의 그 인생의 여정 속에는 이 이스마엘을 낳게 되어지는 이러한 불신적, 불신앙적 마음도 그에게는 있었은 순간적인 것이 행동이었지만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버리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그는 내 언약의 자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약속의 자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내쫓으라고 말하거든요. 이스마엘을 내쫓으라고 하는 것은 혈통적인 자식인 이스마엘을 내쫓으라는 게 뭐다? 오히려 아브라함과 사라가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의 온전한 약속을 온전하게 믿지 못했던 그 불신앙의 뿌리, 불신앙의 열매가 곧 이스마엘이기 때문에 그를 내쫓으라고 말씀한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도 우리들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연고로 때로는 의심하고 때로는 염려하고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본질적인 걸 하나님은 버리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스마엘은 내쫓았죠. 내쫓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도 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에게도 번성함의 복을 주셔서 지금 뭐 유럽이란다. 중동 지역의 분쟁은 바로 그 이스마엘의 후손과 이삭의 후손의 다툼과 전쟁이라고도 우리가 말하는데 그렇게 되어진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스마엘을 내쫓았지만 이삭의 후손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은 이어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의 언약의 계보를 이어가실 때 보면 혈통적인 장자로 이어가질 않으셨고 언약의 자식인 이삭에게로 그 언약의 계보가 이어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 후로도 계속해서 이삭에게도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이 있지만 혈통적인 장자인 에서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 언약을 사모했던 야곱에게로 이어가시는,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언약을 소중히 여기고 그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살아가는 사람에게로 하나님의 약속 언약의 계보는 이어갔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언약은, 아브라함과의 그 언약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계속 이어지는 현재 진행형이니까 그 현재 진행형적인 언약을 우리가 믿어야 하고, 그리고 그 믿음 안에서 우리는 언약의 계보를 이어가는 그 복된 자유와 생명의 길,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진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온전한 믿음처럼 우리가 그 믿음을 경지로 박자꾸 믿음이 성숙해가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숙은 변화라고 그랬죠. 성장한다는 것은 변화를 말한다고 그랬습니다. 이 꽃이 이렇게 나무가 있지만 이 나무가 어려서는 싹처럼 자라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조그마한 나무로 자라기 시작한 것이 성장하니까 크기도 변했고 또 꽃도 피었고 이런 모습으로 변화가 되어져 가는 모습. 이 꽃이 지면서 또 열매가 맺어질 것이고 그 열매를 통해 또 번성도 할 것이고 이게 변화예요. 성장은 곧 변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이런 변화를 온전히 이루어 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찌 되었든 간에 이런 하나님의 언약은 결과적으로 어디까지 이르게 되었느냐? 27절에 보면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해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쳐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다 했는데, 이 말씀은 결과적으로 무엇을 말하냐면 아브라함과의 언약에서 그랬잖아요. 네 후손이 번성하리라 라고 말씀을 했잖아요. 이 번성에 대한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 언약은 결과적으로 무슨 언약이고 어떤 하나님의 그 선포냐면 궁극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에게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태어나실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많은 사람이 구원받게 되어지는 영적인 거듭남, 영적인 새 생명, 영생을 얻는 무리들을 일컬어 그 후손의 번성으로 말씀을 했다는 것이죠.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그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이런 번성한 우리 아브라함의 후손의 번성의 그 후손 속에 우리는 들어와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을 뭐라고 했냐? 자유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유자라고 하는 것은 진리 안에서 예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자유를 얻은 그러한 우리들을 일컬어 말씀하고 있어요. 자유의 자녀라는 거예요. 언약의 자녀, 약속의 자녀, 자유로운 자녀. 이것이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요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에 보면 예수님의 그 태어나심에 대한 족보를 말씀하실 때에 그러잖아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거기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를 읽고 그 뒤로도 쭉 이제 혈통적 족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약의 족보를 말씀합니다만은 아브라함과 다윗을 대표로 뽑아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씀한 이유는 아브라함과의 언약과 다윗과의 언약을 상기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 대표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이에요. 그 대표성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브라함에게는 번성을, 다윗에게는 왕권을, 영원한 왕권을 언약을 하셨잖아요. 그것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아브라함의 언약 속에 오신 예수로 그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무리들을 번성으로 말씀을 했다면, 다윗에게 약속한 영원한 왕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하신 왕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온 인류를 심판하고 다스리시는 권세가 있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는 건 뭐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언약 속에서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마엘과 이삭 가운데 이스마엘은 혈통적인 자녀였고 육체적 자녀였다면 이삭은 언약의 자녀였다고 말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도 바로 언약의 후손으로 오시게 되었다는 거예요. 참 하나님이시면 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를 통하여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는 것이고요. 특별히 계속해서 약속의 자녀다, 언약의 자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말씀하기도 하는 거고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잖아요. 내가 너를 낳았다라는 표현을 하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선택하심도 말씀하셨고, 내가 너를 낳았다라는 표현도 하신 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적 은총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예수님이 피보혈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다, 제사 안 받고 구원받았다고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고린도전서 6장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내가 나의 피값을 지불하고 너를 샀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값에 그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처럼 예수님은 그 엄청난 고통을 당하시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분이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이삭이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언약의 자식이요 약속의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30절을 다시 말하면 이스마엘을 내쫓아라. 약속의 자식 사라에게서 난 자가 언약의 자식이라는 말씀을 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결과적인 것은 뭐냐? 육체가 예수님은 성령에 의해서 잉태하신 분이고 이삭은 하나님의 언약에 의해서 잉태됐단 말이에요. 아브라함도 나이 100세 되고 사라도 경이 끊어졌다. 불가능이잖아요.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걸 말하자는 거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으로 태어난 이삭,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태어난 언약, 이게 언약의 후손인데 이것은 다 무엇으로 이루어졌냐? 예수님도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으로 잉태되어 온 이삭과 태어난 이삭과 성령으로 잉태되어 태어나신 예수.
후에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 성령에 의하여 그 깨닫게 하심과 믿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우리들도 거듭났고 영생을 얻었으니 바로 이것이 언약의 계보 속에 우리들이 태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육체는 성령을 거스를 수 없고 성령의 역사와 인도하심만이 우리를 태어나게 한 것처럼 거듭나게 한 것처럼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신앙을 지켜주고 이끌어 줄 수 있다는 유일한 길은 바로 여기 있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오직 성령에 의해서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오늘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거듭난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가 누리는 그 누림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영원한 언약 속에 영원한 자유와 영원한 평안을 우리는 누리게 되었다는 이 사실을 오늘도 기억하시고, 그러한 베푸신 하나님의 언약과 성취, 그 은혜를 잊지 마시고, 특별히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모든 약속들은 그 언약, 아브라함과의 언약이 성취되는 것처럼 예수 언약의 성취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하면서까지 언약을 이루시는 것처럼 오늘을 살고 있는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성취된다는 믿음을 갖고 온전한 믿음으로 오늘도 사시고 그 믿음 안에서 누릴 수 있는 평안과 자유가 여러분의 누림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